찬란한 문화예술의 도시, 여기는 송도입니다. 다양한 문화예술 행사가 열리는 이곳 송도 컨벤시아에서 아시아 최대의 고품격 미술축제가 11월 23일부터 26일까지 4일간 열리게 됩니다. Beyond Asia Connecting Global. 세계적인 예술가와 국제무대에서 활동하는 예술 커뮤니티를 연결해 아시아를 넘어 글로벌로 도약하는 아트쇼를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이번 아트쇼에는 독특한 호박 조각으로 유명한 쿠사마 야요이를 비롯해 이우환과 박서보, 최영옥과 이건용 등 국내외 저명 작가들의 작품 5천여 점을 출품합니다. 해외에서는 캐서린 버나드와 현대의 피카소라 불리는 조지 콘도와 호크니의 작품도 선보입니다. BTS 뷔가 사랑하고 팬들에게 사슴 작가로 널리 알려진 김우진 등 젊은 아티스트들도 참여해 현대미술의 새로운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천시와 인천관광공사가 후원하는 이번 아트쇼는 특히 아트페어와 지역 기업 및 주요 상품 브랜드와 협업해 지역 경제와 관광 활성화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인천 아시아 아트쇼를 통해 인천이 가진 문화 인프라가 예술을 사랑하는 많은 분들께 보다 더 큰 혜택으로 전해질 거라 믿습니다. 그림은 우리의 마음을 치유하고 시각적인 힐링도 주는데요. 다양한 퍼포먼스와 풍부한 전시로 잊을 수 없는 경험을 선사할 인천아시아아트쇼 2023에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우리도 그림 하나 걸까요?